U N 영어놀이. 리오넬 메시, 인터 마이애미 sign Argentina forward until twenty twenty-five. 리오넬 메시, 인터 마이애미는 어, 아르헨티나 포워드 공격수인 공격수와 이천이십오 년까지 계약을 하다. Argentina forward Lionel Messi has signed for American M L S side Inter Miami on a deal that runs until twenty twenty-five. 아르헨티나 포워드 공격수인 리오넬 메시가 어, 미국 엠엘에스, 엠엘에스 리그에 있는 인터 마이애미와 어, 사인을 했는데 이천이십오 년까지 계속되는 그런 계약에, 계약에 사인을 했다. 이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포인트는 has signed for American M L S side Inter Miami. 미국 엠엘에스 리그에 있는 인터 마이애미와 어, 계약을 하였다. 사인을 하였, 계약에 사인을 하였다. 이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유엔 영어놀이 끝!